나이스! 아니야.
마비킥 효과다, 마비킥 효과. 근데 방금 왜 막, 막, 오, 막 했던 거야?
그 원래 종현이가 맡고 있었는데 그 종현이 그 손, 소통을 가서 형.
어. 아, 없었어? 어, 기훈이 형 진짜 크긴 크다.
근데 그 지난번에 기억나? 지난주 월요일날? 기훈이 형 완전 상상이로 최상위로 너 없었나?
나 없었어.
그 게스트 왔는데 기훈이 형도 기훈이 형이랑 요한이 형보다 크거든?
어.
근데 개빠르고 진짜 개잘했어.
기훈이 형 상위 호환이 있었다고?
약간 느낌은 비슷한데 훨씬 더 빨랐어.
어. 왜?
스텝이 요한이 형보다 컸어.
요한이 형보다 컸다고? 진짜?
근데 그 막 스핀 무브 되고 막 이래가지고.
스타트야?
아니 아니 스타트 말고 월요일날 그냥 어떤 그 초청팀이었어. 또 있지 않았어?
나 있었는데.
어 있었잖아. 기훈이 형 상위호환 센터 상대 센터.
아, 그 약간 빡빡머리?
아, 아, 아.
아, 걔. 잘하긴 했어, 진짜. 맛있었어.
그래서 기훈이 형이 진짜 좀 더 빨라진 것 같아.
진짜.
이룬 이룬도 좀
여유가 더 생기고.
야, 아니면 상황인데?
근데 젊어 보이던데, 되게? 되게.
또 가까이서 보면 좀 매워 보이긴 해.
그래? 나 되게 대학생 느낌인 줄 알았어. 아니, 왜냐면 그 걔랑 막 얘기하길래. 그 누구지?
아, 그 어린애?
어, 어린애.
까비! Black ball! Black ball! Black ball! Your ball! Two ball. <laughs>
요즘 뭐해요?
나? 나 요즘 미식 공부 중.
아, 이제 시작해야 되는데 아직 시작 안 했어요.
나, 나 지금 일주일째.
뭐, 뭐 있는데요, 형? 리시?
나 인더, 메바랑 풀바.
뭐랑 뭐요?
메바, 풀바, 인더.
인더는 뭐예요?
인더 빌딩.
아,
그건 너도 들을걸? 아마?
그래요?
인더 공통 과목으로 알고 있는데.
오,
아, 아닌가? 나 모르겠다.
몰라. 몰라, 관심 없어요, 이제. 아, 그냥 리시 보지 말까?
왜?
봐야겠지?
왜? 왜, 왜 안 봐?
아, 그냥 귀찮아가지고.
아, 그냥, 그냥 헛소리지?
어?
그냥 헛소리지? 너 뭐 있는데?
아니, 헛소리야, 헛소리. 저 그냥 스탯이요, 스탯.
어, 너 스테이지 있어?
네.
아니, 왜?
저 하나 일부러 돌렸어요.
왜, 왜, 왜?
공부를 못, 다 못, 네, 빡세가지고.
왜? 빡세서? 어.
야, 장학금 받는 것보다 성적 잘 받는 게 평생 남아.
소일이 근데 개망했어요 이번 학기 성적.
왜? 아, 근데 삼 학년이잖아.
네, 어쩔 수 없어.
삼 학년 때 원래 좀
저 삼 학년 일 학기가 훨씬 높아요. 삼 학년 이 학기.
삼 학년 일 학기가
삼 학년 이 학기 때 평균이 십오?
아니 근데 왜 삼 학년 이 학기가 이렇게 나왔어?
아니 저 소일이 십삼 점이거든요.
어.
근데 그게 최, 최고 <laughs> 최고 득점이에요.
진짜? 미친놈 존나 어려워 진짜. 원래 원래도 그래 근데? 아 원래 그래?
아니요, 원래 그런 건 아니에요.
원래 교수가 바뀌었어?
막 아니요, 똑같은데.
누군데? 핸들이야? 핸들?
아니요, 아니요.
그러면
본교 사람인데 필립 택이라고.
근데 갑자기 이렇게 어려웠어.
그게 십삼 점이고 에스알더블유가 십삼 점이고.
에? 에스엘더블유 개많네?
네?
와, 그거 왜 이렇게 낮아?
에스알더블유 십삼 점이에요. 저 던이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.
아, 얘 돈을 하는 걸 해달라는 거만 해주면 잘 주던데.
아니요, 아니요.
어쨌든 그래서 에스알더블유
에스알더블유 십삼 점, 그 스탯 십삼 점, 그리고 아 스탯이래.
셋 원이 원이?
소일 십삼 점, 그리고 그 마케팅?
어.
Econ econ 십사 점 이래가지고 개망했어.
야, 근데 이콘은
아, econ이 좀 제일 어렵던데.
아니 이콘 족보 있잖아.
그러니까 그게 저한테 없었어요.
아니 너 왜 나한테 말을 안 했어? 이콘 족보대로 나와.
아, 저 있는지 몰랐어요. 그냥 똑같이 나왔던데 난 몰랐어요.
어, 평소 똑같이 나와.
그래서 애새끼들 다시 막 십팔 점, 십구 점 이지랄 하는데.
와, 존나 아쉽다.
그니까요. 그래서 뭐 개망해가지고 이제
아니 이콘을 족보 구할 생각 안 해봤어?
네. 갔다 와서 열심히 해야지.
아니 일단 과목은 구해놔야지. 아우, 존나 아깝다.
그래. 난 몰랐어. 나도 후회돼. 그래서 좀 망했어 이거. 이번 학기 잘 본 게 뭐 있지?
군, 군대는 곧 지원하냐?
워터랑 웨이스트. 이제 가 지원해야죠.
십일월 달에 지원. 몇 점이야 지금?
저 계산 안 해봤는데.
해봐.
해봐요? 그거 어디서 해요? 그거?
병무청에서.
병무청에서?
내 점수 계산하기 있어.
그러면 알아서 계산해줘요?
어, 너가 이제 봉사 몇 점인지 입력하면 자동으로 줘.
봉사 안 했는데.
일도 안 했어?
네. 헌혈해서.
아, 헌혈은 봉사지. 헌?
아, 헌혈, 헌혈해서. 아, 헌혈 한 번 더 할까?
대충 너 지금 삼 학년이잖아. 한 육십 몇 점 나올 것 같은데 좀 애매하긴 한데 안 될 수도 있어.
그거, 그거 해야겠다. 그 그거 안 되고 운전병 하죠.
내 그 취향 그거 해. 내가 말해준 거 적성검사 그 일 점 헌혈 다 하고.
어, 그러려.
피 한 번 더 팔아야겠다.
그 언젠데? 언제 한 번 더 할 수 있는?
저 이제 할 수 있어요. 안 한 지 좀 돼가지고.
아, 이 주마다 한 번씩이지.
어? 난 왜 한 달에 한 번씩 시켜주지? 이 주에 한 번씩.
이 주에 한 번. 너 뭐 했는데? 무슨 헌혈이었어?
저 두 번, 한 세 번 했는데
아니 그 종류가 있잖아. 헌혈.
그냥 빨간 피.
너 전혈 있어?
근데 전혈했는데.
전혈은 두 달마다 하는 거야.
아, 그래요? 그래서 그렇게 오래 걸렸던 거구나.
아니 그 전혈 말고 혈장 있거든?
뭐 해달라 했는데?
혈장은 이 주에 한 번이야.
그게 좋아?
그리고 회복력이 더 빨라.
아, 그래?
전혈보다. 그래서 전혈은 두 달인 거야. 회복이 느려서.
아, 혈장? 그거 좋아요?
그러니까 피 중에서 혈장만 뽑는 거야.
혈장 뽑는 거야? 그거 어떻게 혈장 뽑지? 필터가 있나?
그게 기계가 있어. 어, 필터가 있어. 내 피 들어갔다가. 근데 대신 그거 한 사, 오십 분 걸려. 하는 거. 너는 그 십 분이면 했지?
어.
사, 오십 분 걸려.
오, 사, 오십 분이나 써. 아, 적혈구는 그대로 넣어놓고 물만 빼가지고 그런 건가?
별로 어 그러니까 이게 넣었다가 필터하고 다시 넣어줘.
아, 그래? 다시 넣는다고? 그럼 씨발 여기 들어 넣어서 여기로 들어가.
어, 다시 넣어. 아니 아니야. 한 번, 한 번에 넣고 빼.
아, 그래?
그게 되더라고.
어, 신기하다.
대신 그게 상품이 좀 적어. 혈, 전혈은 영화 이런 거 있어. 그건 편의점 이렇게.
아, 아. 그냥 뭐 어차피 한 번 하고 안 할 건데 그냥 전혈해야겠다. 빨리 가서 빨리 끝내야겠다.
그래.
근데 하고 막 핑 뜨면 어떡해? 핑.
내가 그럴까 봐 걱정했거든? 안 그러더라.
안 그래. 근데 내, 내 친구 막 가가지고 막 뭐 하던데.
운동만 안 하면 돼. 그거 그냥 혈압이 낮으니까.
그런가. 확인, 고혈압이라 한번 확인해야지.
몇, 야, 몇 대 몇이야? 와, 동점이야?
삼십이 대 삼십이. 몇 쿼터야 이거?
이 쿼터인가? 삼 쿼터. 삼 쿼터야?
아, 존나 힘들어 그냥. 그만하자 이제.
야, 오랜만에 이렇게 빡세게 뛴다.
몸이 확 식는다. 어, 의무병 안 되는 거 아니야? 큰일 났네.
야, 근데 너 육십 점 초반이면 진짜 안 될 수도 있고 후반은 돼.
운전병 어떻게 생각해?
근데 내, 그러니까 내가 듣기로는 너 운전도 그냥 일종으로도 안 될 거야.
그래?
난 그렇게 알고 있어. 그러니까 일종 대형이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. 일종 대형.
홈타운.
소형이 아니야.
안 했어, 안 했어.